안녕하세요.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뭐 미국에서 지금 금리 인상에 대한 여파로다가 지금 밀려버렸고요. 아시아 증시도 상당히 여파가 크다. 그리고 오늘 이제 파월 의장 발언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뭐 쇼크가 올 것이다. 이런 이슈로다가 지금 상당히 지금 환율은 뛰고 증시는 밀린 이런 그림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산불에 대한 부분들, 지금 환경 또 이제 위험에 대한 부분도 있지만은 지금 전기회사에 대한 부분들, 지금 이제 요 이슈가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이 공공재산 파괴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야, 어떻게 지금 관리를 했길래 이렇게 산불이 많이 죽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방치가 됐느냐. 그래서 이 기후 위기와 함께 지금 안전 대응에 대한 부분들, 지금 요게 이슈가 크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여러모로 지금 쉽지 않은 시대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것과 맞물려 가지고 지금 이제 오염수 테마, 그래서 해양 오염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소금주가 대폭등을 하더니만, 야, 그러면 이제 해산물 안 먹으면은 뭘 먹을까? 뭐 치킨 먹을까? 그래서 오늘 지금 닭고기 관련한 부분들이 지금 뭐 굉장히 대상승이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중국에서 일단은 뭐 난징 대학살, 그때부터 관계가 안 좋은, 그래서 일본이 지금 청일전쟁, 중일전쟁 다 이겼죠. 그리고 그 뒤에서는 이제 미국이 있었는데, 어찌됐거나 그때 정말 뭐 게임하듯이 정말 엄청나게 살인했습니다. 일본인들이. 그래서 그 감정도 안 좋은 데다가 이제 오염수까지 방류를 해버리니까 정말 지금 이 외교 부분에서는 답이 안 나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닭고기 관련 테마, 화장품 불매, 그래서 우리나라 쪽으로 넘어올 것이다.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화장품하고 소금 닭고기 관련한 부분들이 상승이 나왔다. 그리고 지금 인산가, 그리고 소금 관련해서는 지금 천일염이 아니라 정제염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화학 가공 덩어리다. 그래서 일단은 몸에 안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섭취를 하신다면은 이제 천일염으로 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정제한 거 그런 것들은 이제 싹 다 영양가 있는 거 미네랄 다 빠졌기 때문에 좀 그렇다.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최근에 지금 초전도체, 맥신, 테마주들이 쭉 나왔었는데, 예, 이런 것들 다 정치 자금, 사기는 아닌가, 굉장히 의심스럽다. 그러면서 오늘 또 라임펀드, 그래서 지금 민주당 의원 조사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먼저 환매를 시켜줬다고. 그래서 지금 라임펀드하고 디스커버리에 대한 이슈가 지금 계속 조사 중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가 이래서는 안 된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뭐 주가 조작, 공매도 조작, 그리고 수기 입력에 대한 부분들, 이런 지금 불안감 이슈는 계속 지금 올라오고 있다. 그리고 지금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뭐 어찌됐거나 공매도에 대한 이슈가 지금 많이 이제 줄어들긴 했죠. 그래도 지금 잔고는 한 73만 주, 지금 공매도 오히려 늘었네요. 9,200억. 3일치는 지금 또 나오겠습니다만은, 일단은 MSCI 자금이 이제 스멀스멀 들어오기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FTSE 자금이 들어오고, 그리고 이제 KB에서 inverse ETF가 나오는데 요거 지금 KB 불매운동 계속 들어가고 있다. 그리고 현대 기아차도 지금 구라와 사기를 치면서 LFP가 싸고 좋다라고 지금 이따위 헛소리를 하면서 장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현대 기아, 그 양심 팔아먹은 한국경제, 또 이제 KB 관련한 부분들 엄청나게 지금 바람이 일고 있다라는 거죠. 대체 어느 나라 기업이냐, 어느 나라 정부냐, 이런 소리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시장이 정상적으로 커나가지 않으면은 우리가 우수하게 돈을 번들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다 돈 빼가지고 결국은 이제 중국이라든지, 지금 일본에 갖다 주는 격인데, 그래서 이 시대의 애국은 뭐냐? 결국은 법치 질서를 잘 지키는 거겠죠. 그리고 이제 이 지금 공매도와의 전쟁, 돈이 없고 힘이 약하면은 결국 먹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브릭스 들어가는 기업들도, 이 국가들도 보세요. 결국은 이제 러시아에서 기름하고 천연가스는 이제 싸게 대주니까 뭐 남아공 뭐 이런 데 인도 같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지금 돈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산업 성장에 대한 부분들, 같이 맞물려 있다. 그러니까 뭐 어찌 됐거나 지금 이제 K 배터리 레볼루션 책을 반드시 읽어 보시고요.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지금 영상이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강의도 들어보시고, 그래서 이 valuation과 지금 이 기업 상승에 대한 가치, 이거를 보셔야 된다. 이게 지금 어디까지 갈 것인지.
그래서 지금 700만 원인지 400만 원인지, 앞으로 1000만 원인지, 앞으로 지금 양극재와 이 광물 자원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지금 크다라는 거죠. 반면에 지금 신성 델타테크, 이런 지금 사기를 쳐도 안 잡아가는 종목 의심이 되는 거예요. 지금 이런 부분들은 정말 정치 자금을 만들기 위해서 조작을 하는 것인지, 이런 것들은 뭐 이제 제재 이런 것들이 안 나오니까 더 의심을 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투자를 하실 때는 지금 매출과 성장성이 담보된 그런 종목을 가져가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도 보세요. 이게 지금 2020년 코로나 터지기 전에 10,000원이었습니다. 10,000원이었는데 지금 이제 50만원까지 갔어요. 50배가 튄 겁니다. 불과 3년 만에. 그래서 야, 지금 이때부터 지금 물고 있었던 분은 얼마나 좋을까요? 여기서 한 1억만, 아니면 1000만원만 매수했어도 엄청난 상승인데, 그래서 이 주식이라는 것은 매출이 나오면은 폭발적으로 반영이 되는 이 정말 마법과도 같은, 그래서 복리의 마법이라는 게 여기서 나온 거죠. 그래서 버핏 형님이 쭉 지금 가져가는 것처럼 성장이 끝날 때까지 가져가는 것이다. 세금이야 내면 되는 것이고, 그래서 에코프로 형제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상당히 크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앞으로 지금 뭐 양극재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지금 뭐 BMW, 그리고 이제 GM 포드도 계속적으로 이 양극재에 대한 부분들 가져갈 수밖에 없는 이런 그림이다. 그래서 이 지금 돌아가는 상황, 이 그림에 대한 부분들을 반드시 이해를 해주시고요. 그래서 에코프로에 대한 부분들 여전히 지금 상승 동력을 가지고서 가고 있다. 그리고 이제 이 자금이 이제 들어오면 이게 무서운 거죠. 그리고 3분기 매출 나오죠. 4분기 매출 나오죠. 그래서 그런 그림으로 계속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지금 요 포인트. 그리고 HLB 자회사 교모세포종 백신 임상 환자 투여 개시. 그래서 이뮤노믹의 신규 교모세포종 환자 ITI 1001에 대한 임상 투여를 시작을 했다. 이런 대목인데요. 그래서 지금 뭐 재료는 뭐 엄청나게 많아요, 좌우지간. 그런데 일단 리보세라닙 승인 여기 나야 이제 뭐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승인이 나고 빠르게 절차를 밟을 것인지, 요게 관심사항이다. 그래서 주가는 이제 계속 왔다리 갔다리, 지금 이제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3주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요게 터지기 위해서는 이게 지금 하방 지지선으로 보입니다. 터지기 위해서는 일단 미국에서의 지금 재료가 지금 나와줘야 된다. 그래서 좀 긴 시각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스모 발표 뭐 등등 해가지고 이러고 이제 9월 되고 이제 10월 되고 오늘 보니까 10월에 임시 공휴일 이제 지정을 해서 6일간 쉰다라고 하던데, 그래서 이제 시간이 좀 흘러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런 포인트. 예. 그래서 일단은 뭐 양극재라든지, 지금 이제 광물 자원이라든지, 앞으로 이제 배터리, 그리고 유럽에서도 지금 이 전기차를 빠르게 가져간다. 그리고 이제 중국에 대한 규제가 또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글로벌적으로 지금 이제 이 손을 우리나라하고 손을 잡고 지금 빠르게 요 이제 친환경적으로다가 같이 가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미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우리의 우수한 배터리가 갈 수밖에 없는 그림이다.